미국 사람들 문신 보면 가끔 좀 이상하다고 생각될 때가 있죠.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고요. 그런데 그게 다 일부러 그런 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미국인들 문신은 마치 냉장고에 아무렇게나 붙여놓은 자석 스티커처럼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이미지들이 막 섞여 있을까요? 오늘 이 미스터리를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사실 문신에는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는 하나다를 보여주는 어떤 소속을 위한 문신이고요. 다른 하나는 나는 그냥 나다를 보여주는 아주 개인적인 문신이죠.
바로 이 지점입니다. 많은 문화권과 달리 미국 문신은 애초에 남한테 설명하려고 새기는 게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묻는 게 때로는 좀 어색한 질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건 그냥 나만의 선언문 같은 거니까요.
생각해보면 미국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나라잖아요. 모두가 공유하는 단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곧 나를 소개하는 첫 번째 이력서가 된 겁니다. 족보나 가문이 아니라 내 몸이 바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말해주는 캔버스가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미국 타투의 시작은요, 지금처럼 멋이나 예술을 위한 게 아니었어요. 아주 거칠고 생존과 직결된 굉장히 실용적인 이유에서 출발했습니다.
그 초기를 보면 19세기 후반에는 감옥에서 경고의 의미로, 20세기 초에는 선원들의 기록으로, 그리고 세계대전을 거치면서는 군인들의 추모 방식으로 쓰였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소들이 다 만만치가 않죠. 감옥, 바다, 전쟁터, 바로 이런 곳들이었습니다.
먼저 감옥부터 가볼게요. 당시 죄수들에게 문신은 자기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한 언어였죠. 나 건드리지 마 라는 아주 직설적인 경고이거나 나는 이 조직 소속이다 라는 일종의 신분증 같은 거였습니다.
자, 이번엔 넓은 바다로 나가볼까요? 선원들에게 문신은 말 그대로 살아 움직이는 여권이자 항해 일지였습니다. 닷 하나를 새기면서 나는 이 거친 바다를 건넜다는 훈장을 다는 거고, 제비 한 마리를 새기면서 나는 무사히 이만큼의 거리를 항해했다는 증표로 삼았던 거죠.
그리고 전쟁터의 군인들입니다. 나라에서 주는 훈장도 물론 영광스럽지만 그걸로는 다 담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바로 옆에서 함께 싸우다 떠나간 전우의 이름, 잊을 수 없는 전투의 날짜 같은 것들이요. 그런 아주 개인적인 기억들을 몸에 새겨서 평생 잊지 않으려고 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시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한 첫 번째 단서는 뭔가요? 네, 바로 미국 문신의 시작은 예술이 아니라 생존의 증거였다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버텨냈다는, 살아남았다는 아주 절박한 기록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생존의 표식이 시간이 지나면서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바로 반항의 잉크가 되는 거죠.
소위 아웃사이더들이 이 문신을 어떻게 자신들만의 무기로 만들었는지 한번 보시죠.
1960년대에는 히피들이 평화와 사랑의 상징으로 문신을 받아들였고요. 70년대 들어서는 반체제 운동의 아이콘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다 80년대가 되면 펑크나 바이커들이 훨씬 공격적인 방식으로 주류 사회를 향해 메시지를 던지는 데 사용하게 되죠.
그러니까 히피들에게 문신은 우리는 당신들처럼 전쟁하고 경쟁하면서 살지 않겠다는 조용한 선언이었어요. 꽃이나 평화의 상징 같은 걸 새기면서 아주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기존 질서에 저항했던 겁니다.
반면에 펑크나 바이커들은 훨씬 더 직설적이었죠. 해골, 철조망, 누가 봐도 좀 위협적인 이미지들을 사용해서 우리는 당신들 세상과는 상종 안 해라 라는 메시지를 아주 공격적으로 드러낸 겁니다. 히피와는 결이 많이 다르죠.
자, 이제 두 번째 단서가 나왔네요. 문신은 이제 생존의 기록을 넘어서 나는 너희와 다르다고 외치는 정체성의 선언이 된 겁니다. 말 한마디 없이도 나를 표현하는 강력한 수단이 된 거죠.
자, 지금까지는 그래도 소속이든 반항이든 어떤 의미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미국 문신을 지금의 모습으로 만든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냥이라는 자유의 시대죠. 왜 문신했어요? 물으면 이런 대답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예뻐서요. 분위기가 좋아서요. 심지어 아무 의미 없는데요. 와, 이게 정말 엄청난 변화인 거죠.
이게 의미가 없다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예요. 더 정확히는 너한테 설명할 의무가 없다는 거죠. 내 몸에 내가 뭘 하든 그건 그냥 내 자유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미국식 개인주의가 문신을 통해 완성되는 지점입니다. 설명할 필요 없는 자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재밌는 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현대에 와서는 문신이 다시 기록의 의미를 갖게 된다는 점입니다. 맨 처음에 봤던 선원들의 항해일지처럼요. 하지만 그 내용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지극히 사적인 나만의 기록이 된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나에게만 특별한 장소의 좌표, 아이가 태어난 날, 사랑하는 사람의 이니셜, 누군가를 떠나보낸 날짜, 혹은 힘든 시간을 이겨냈다는 다짐의 한 문장. 이런 것들은 사실 남들이 봐서는 절대 그 의미를 알 수 없잖아요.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암호 같은 기록인 셈입니다.
문신을 후회하고 지우는 것도 선택이고 후회하지만 그냥 간직하는 것도 선택이죠. 이 두 가지 모두가 근본적으로 미국적이라는 말이 있어요. 핵심은 내가 선택하고 내가 책임진다는 겁니다. 남의 시선보다 내 선택이 더 중요한 거죠.
자, 그럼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까요? 왜 미국 문신은 그렇게 뒤죽박죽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였을까요? 그 미스터리의 답을 공개하겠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바로 역사책과 일기장의 차이죠.
전통적인 문신들이 다른 사람들도 읽고 이해해야 하는 역사책에 가깝다면 미국 문신은 철저하게 나 혼자만 보고 기억하기 위해 쓰는 일기장과 같아요. 일기장인데 순서가 뒤죽박죽이면 어떻고 남이 이해 못하면 어떤가요? 어차피 나만 보면 되는 거니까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몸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일기장이라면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위해 어떤 이야기를 첫 페이지에 쓰고 싶으신가요?